네, 저는 지금 중국에 있는 디저트 가게 홀리랜드라고 디저트 가게에 가고 있는데 거기에 수건 케이크라고 아주 유명한 케이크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수건 케이크 사러 숙소 근처에 있는 곳으로 가고 있습니다. 일단 가보시죠. 홀리랜드 바로 여기입니다. 딱 봐도 아주 파티쉐 같은 분 카운터에 계시고, 그런데 이게 인기가 있어서 없을 수도 있다고 하는데 진짜 없네. 보니까 제 숙소 앞에 매장은 워낙 작은 데여가지고 없는 것 같네요. 그리고 두 번째로 온 매장, 여기는 월마트 안에 있는 곳인데 다행히 여긴 잔뜩 있네. 이 초콜릿, 벽돌 초콜릿으로 오리지널 말차 맛, 이것도 유명하던데 두 번째 매장에서 이 수건 케이크를 샀는데 얼마나 맛있을지 한번 먹어보죠. 참고로 여기는 뭐 배경이 좀 그렇긴 한데 어디 감금된 게 아니라 제 숙소입니다. 이 노란색 벽지가 식욕을 살짝 저하시키긴 하지만 그래도 자, 이게 요렇게 오, 포장 진짜 깔끔하게 돼 있죠? 짠! 일단 여기 안쪽을 보시면 이렇게 오레오 크림, 그냥 딱 봤을 때는 이게 크림이 많아 보이니까 느끼할 것 같은데 느끼하진 않고 그냥 달콤한 정도? 맛있네. 맛있긴 한데 또 사 먹을 것 같진 않다. 저는 지금 중국 대련에 있는 야시장에 가는 길인데 바로 여기 서안로 야시장이라는 곳입니다. 여기가 야시장인데 실내에 있어요. 보통 야시장 하면은 다 밖에 이렇게 노점처럼 있는데 여기는 특이한 게 실내 야시장이더라고요. 아, 여기는 이런 귀금속들, 이런 예쁜 공예품들 파는 곳 같고, 그리고 여기는 우리 여성분들 네일 받으시는 곳. 여기는 뭐야? 카페인가? 왠지 카페 같죠? 그러네요. 여긴 카페. 해피월드. 여기는 오락실이네요. 야, 중국은 오락실도 이렇게 크네. 진짜 중국은 뭘 해도 일단 규모 자체가 좀 큰 것 같아요.
와, 이런 펌프도 있고. 근데 우리 형님이 핫팬츠를 입고 펌프를 하시네요. 근데 오락실 치고 생각보다 조금 조용합니다. 와, 이런 뽑기. 인형 귀엽네. 여기는 이제 먹거리 코너인 것 같아요. 와, 이런 빵들도 맛있어 보이긴 하는데 저는 일단 빵 말고, 아, 여기는 꼬치들, 이 마라꼬치들도 있고.
青菜都2块，肉的3块到4块。
근데 보면 중국인들이 이 마라꼬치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 마라꼬치가 뜨거운 거는 천천이라고 하고 차가운 거는 보보지라고 하는데 어딜 가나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이게 이렇게 통을 하나 받아서 그냥 먹고 싶은 거 고른 다음에 계산하면 됩니다.
我西瓜能走吗？身上走两串。
두부 맛있어 보인다. 저는 고수를 좋아하기 때문에 얘도 하나 먹어보고,
萝卜鸡关到走吗？来点魔芋鸡。
그리고 이거는 두부인지 푸주인지 아무튼 요거까지 이렇게 주문하면은 결제할 때 저렇게 소스를 한 번 더 묻혀주십니다. 꼬치 5개에서 16위안. 야, 바로 앞에 탕수육도 있네. 꺼바로. 아, 이거. 꺼바로우는 소자가 18위안. 그리고 이거는 냉면을 저렇게 구워서 먹는 건데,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냉면은 차갑게 먹어야죠. 그리고 여기는 꼬치 튀김들. 와, 음식들 정말 많습니다. 처음 보는 음식들 진짜 많다. 이거는 뭐야? 이거는 고기를 이렇게 잘게 잘라가지고 말린 것 같아요. 말린 다음에 튀긴 것 같고. 그리고 시장하면 빼놓을 수 없죠. 이런 어묵튀김. 어묵튀김인데 여기는 새우가 통째로 들어갔네. 꼬치만 파는 건 아닙니다. 이렇게 매장이 있는 식당들도 있고. 여기는 뭔데 이렇게 인기가 많아? 오, 한식 코너네. 저 보시면 비빔밥이 있어요. 비빔밥. 한식당에 인기가 많네. 여기가 사람 제일 많네. 보시면 바로 옆집은 이렇게 사람이 없는데 한식집은 와, 인기 터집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음료 가게인데, 아, 谢谢. 자, 이제 이 마실 것도 샀으니까 뭐 하나 정도만 더 사서 가면 될 것 같은데, 아, 그래도 이 중국에 왔으니까 요 양꼬치도 하나 먹어보죠. 처음에 주문한 이 마라꼬치, 그리고 꿔바로우, 망고 주스, 마지막으로 이 양꼬치까지. 일단 양꼬치가 지금 뜨거울 거라 얘부터 먹어볼게요. 딴 애들은 어차피 식어서 얘부터. 중국 하면 또 이 양꼬치잖아요. 너무 부드러워, 너무 부드러워. 아, 진짜 맛있다. 와, 일단 이 양꼬치가 <laughs> 크기부터 한국 거에 한 1.5배? 2배? 이 정도 가까이라 와, 씹는 맛이 장난 아닙니다. 그리고 중국 하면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이 꿔바로우죠. 이 꿔바로우는 연변에서 먹었던 거, 그리고 제가 대련 처음에 도착한 날 제 숙소 앞에서 먹었던 게 훨씬 맛있다. 여기 거는 그냥 평범한 느낌? 한국에서도 먹을 수 있는 그런 느낌? 그리고 요번에는 이 마라꼬치. 순대 드실 때 이 내장 좋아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3개 드세요. 3개. 2개로도 부족할 그런 맛입니다. 너무 맛있다. 그리고 요번엔 요거, 이 건두부? 요것도 맛있네. 이건 되게 고소하면서 담백해요. 그리고 요거는 이 두부. 두부도 폭신폭신한 게 맛있을 것 같아요. 두부도 맛있는데 이거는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은 좀 힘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두부에 양념이 싹 다 배겨가지고 와, 되게 얼얼합니다. 그리고 이번엔 이 새우, 그리고 이 두부 고수말이라고 해야 될까요? 요거. 개인적으로 여기 서한로 야시장 오시면 일단 보부지에서 두부 그리고 허파 이건 꼭 드셔보시는 걸 추천하고, 그리고 꿔바로우는 그냥 다른 식당에서 드시는 거 추천합니다. 뭔가 이대로 가기 아쉬워서 아까 여기 꿔바로우 집인데 이 칠리새우 이거 칠리새우는 절대 드시지 마시고 차라리 꿔바로우 드세요. 그러면 저는 이번 영상 여기서 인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